유서까지 쓰셨다고.
김혜연 씨 그 머리에 종양 2개 있어요. 바닥까지 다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글을 쓸 때 보니까 너무 일로 열심히는 살았는데 아이들한테 엄마로서 해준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너무 미안하더라고요. 아이들이 가장 밟혔고 지금까지도 저희 친정 부모님 저만 보고 사시는데 엄마 아빠가 되게 마음에 걸렸어요. 나 이런 거 너무 싫은데 사실은. <laughs>
이분으로 말할 것 같으면 연예계 다산의 여왕이자 데뷔 30년차 카리스마 트로트 여왕입니다. 김혜연 씨.
안녕하세요. 가수 김혜연입니다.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오늘 체크타임에 나와서 저의 건강을 다시 한번 체크해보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조 행사의 여왕이시잖아요.
그쵸.
제가 이 슬쩍 정보를 좀 입수했는데 하루에 12개 행사를 뛰신 적이 있다고.
네.
이게 가능한 겁니까, 이게?
정말 저희가요. 일을 정말 많이 했다라고 했을 때가 12개였던 것 같아요.
일도 이렇게 대단하시지만 저는 더 대단하게 보이는 게 내 아이의 엄마시잖아요.
네.
이 바쁜 스케줄 하시면서 내 아이 육아까지 하시고, 야 진짜 이게 몸이 10개라도 모자라다는 말이 정말 맞는 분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사실 그래서 제가 요즘 만성 피로랑 너무 친해요. 얘가 여기는 만성, 여기는 피로, 덕지덕지 보이시죠? 붙어있는 거. 그러니까 아침에 요즘에는 눈을 뜨면 자도 잔 것 같이 하고 그렇게 좀 피곤하더라고요. 저는. 예전 같지 않아, 체력이? 뭐 선배님들 그러잖아요. 한 해 한 해 달라요 라는 얘기를 하는데 저는 하루하루 달라요 라고 말씀드리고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하루하루.
몇 년 전에 많이 좀 아프셔서 유서까지 쓰셨다고.
10년 전? 제가 한 셋째 아이를 출산하고 나서 우연하게 이렇게 건강 프로그램에서 건강검진을 받게 됐어요.
네.
저희 남편이랑 둘이 가서 병원에 가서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결과를 이제 촬영이 끝났으니까 봐야 되는데 선생님께서 촬영팀 다 내보내시더라고요. 다 나가 있고 김혜연 씨 신랑분만 두 분이 앉아보세요라고 말씀하시더니 김혜연 씨 그 머리에 종양 2개 있어요. 2개 발견됐는데 그 물론 뭐 정밀검사 받아봐야 되겠지만 이런 상황이면 뭐 여기를 뚫어서 머리를 뚫어서 호일을 싸야지 된대요. 이 혈관을 못 찾으면 언제 쓰러질지 언제 터질지 모르기 때문에 김혜연 씨 뭐 생각하고 계십시오라고 하시면서 이제까지 살면서 울었던 거를 다 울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것도 저희 남편밖에 모르기 때문에 혼자 뭐 숨어서 막 아이들이 또 모르니까 또 엄마 부모님께는 걱정하실까 봐 말씀도 못 드리고 그 상황에서는 정말 바닥까지 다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에 제가 아이들 앞으로, 저희 친정 부모님 앞으로, 그 남편한테 이렇게 제 마음을 써서 글을 남겼죠.
글을.
근데 글을 쓸 때 보니까 너무 일로 열심히는 살았는데 아이들한테 엄마로서 해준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추억도 없고 너무 미안하더라고요. 아이들이 가장 밟혔고 지금까지도 저희 친정 부모님 <laughs> 저만 보고 사시는데 엄마 아빠가 되게 마음에 걸렸어요. <laughs> 나 이런 거 너무 싫은데 사실은.
<laughs>
한참 지난 얘긴데.
예, 지난 얘기니까.
예, 지난 얘긴데도 이렇게 그때 되면 이렇게 울컥해요.
예, 지난 얘기니까. 예.
건강 관리하면서 이렇게 지금은 이제 10년이 지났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laughs> 건강해졌어요.
그러니까요.
예, 아, 그때 다 울었는데 또 눈물이 나네.
예. 아, 그러니까.
<laughs> 예.
큰 병을, 뇌종양이라는 이제 큰 병을 잘 이겨내서 아, 정말 다행이죠. 예, 정말 다행입니다.
맞아요.
예. 예, 지났지만 우리 박수 한번 치죠.
감사합니다.
예, 지났지만.
네.
예.
감사합니다.
아, 워낙 바쁜 스케줄 속에서 관리를 그나마 잘해서 예, 건강이 좋은 상태로 나왔습니다.
네.
예, 과연 김혜연 씨만의 비법은 무엇일지 지금부터 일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체크 타임. 아, 진짜 대한민국에서 제일 바쁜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궁금해요.
김혜연 씨가. 예.
안녕.
저기 어디예요?
저희 아침 이제 헤어샵인데요.
아, 벌써 아침 일찍부터 또 일이 시작되는군요.
아침 일찍 뭐 이동하면서 먹으니까 집에서 먹을 시간이 없어서. 사실 제 일이 정말 힘들거든요. 왜냐면 다른 연예인들보다 스케줄도 많지만 새벽 진영이 많아요, 제가. 이제 항상 제 헤어나 메이크업을 담당해준 선생님인데 막 새벽 막 4시에도 나와야 되고 막 3시에도 새벽, 심지어 막 밤 12시에도 나올 때도 있고.
그럼 저분들도 만성피로, 그죠?
그럴 거예요.
같이?
예, 제가 봤을 때는 같은 증상이에요.
예.
지방 가면 그럴 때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아침에 새벽에 와서 메이크업을 받고 그날 지방을 가요.
제가 본 사람 중에 제일 바쁘신 것 같아요. 진짜. 근데 그 분들 중에서도 체력이 제일 좋으세요. 진짜.
메이크업 선생님이 바쁘다 그럴 정도면 진짜 바쁘신 거예요.
맞아요.
예.
그러면.
아, 제2의 집. <laughs> 차 아니군요.
와, 진짜 럭셔리하다.
와.
이거 연예인들의 로망 그 끝판왕이잖아요.
근데 집에서 있는 시간보다 차에서 있을 때 시간이 더 많아요.
그러니까.
저 수납 공간에 제 심지어는 속옷까지 다 있어요.
어머, 어머.
우와, 우와, 옷걸이에 저렇게.
드레스룸이야 뭐야 이거?
손닦기서부터 과일서부터 없는 게 없어요. 예.
출발하겠습니다.
식사하시나요?
저 비행기에서나,
우와.
이야, 뭐 기내식인가?
오, 기내,
저는 차량에서 거의 집에서 잠자는 시간이랑 조금 집에서 여유 있는 시간 외에는 거의 차에서 이렇게 모든 걸 다 밥을 먹고 운동을 하고 책을 보고 대본을 보고.
야, 차의 건강 상태는 되게 좋은 걸로 나와 있죠, 그죠?
맞아요.
예.
<laughs> 아침 식사 한 끼만큼은 정말 내 건강을 생각해서 이렇게 챙겨주는 마음으로 먹습니다. 그래서 제가 먹는 것 뭐 당근, 샐러리, 파프리카, 브로콜리, 그다음에 양배추, 쌈 다시마, 그리고 여기 뭐 블랙 올리브나 뭐 이런 것도 올리고 토마토 몇 알, 낫또, 계란 두 알은 꼭 먹습니다.
진짜 부지런하시다.
야.
도시락까지.
그리고 또 이동하는데요?
네네.
축구 경기를, 아, 홈쇼핑으로. <laughs> 야, 정말
네. <laughs>
피곤하죠. 야, 이제 들어오는구나. 아유.
사실 제가 가장 보물처럼 저희 생각하는 저희 홈 트레이닝장입니다. 미니 트레이닝.
어? 두 개나.
와.
집 안에.
네. 허리 운동서부터 뭐 스쿼트서부터 거꾸리서부터 운동할 수 있는 기계들이 있어요. 저기 보면 점핑기도 있고요. 잘해 우리 아들. 하나, 둘.
와.
<laughs> 자랑하는 거야.
진짜, 야.
야. 운동하는 거 진짜 싫어하는데 지금 초등학교 5학년이에요.
예.
근데 몸무게가 80kg가 넘었어요.
와, 저 친구 진짜 부럽다.
그래서 제가 홈트레이닝을 아들을 시키고 있거든요.
예, 예.
아.
근데 제가 예전에 체육과를 졸업했어요. 그래서 체대 출신이어서
어.
아.
아이들도 가리키고 했으니까.
54. 맞아요. 우리 50분까지. 오케이.
야, 런닝머신 두 개에다가 같이 뛰네.
아니, 진짜 국가대표 코치님 같으세요.
<laughs> 예상 수명을 늘리기 위한 수명 연장 프로젝트 한 번 더 체크타임. 저희는 다음 주에도 알차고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